뻔한 매장 광고는 그만! 우리 매장도 대기업과 똑같이 네이버, 구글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한 번에 쉽게 가능합니다. 고객이 될 만한 사람들에게만 나가는 동맵 지역 광고. 지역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들에게만 광고가 검색 결과에 보여집니다. 매장 주변에서 보는 뉴스나 어플을 통해 우리 매장 광고가 노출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쓰는 페이스북 유저들에게 광고가 한 달 내내 노출됩니다. 아, 그리고 대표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어플리케이션에도요. 진짜 우리 매장 근처에만, 진짜 고객이 될 만한 사람들에게만 골라서 전문가가 직접 운영해드립니다. 그래서 이미 많은 업체들도 선택했어요. 홈페이지가 없어도 걱정하지 마세요. 대기업과 똑같이 가능합니다. 업종 상관없이 지역 광고가 필요한 곳이라면 사 대 광고 매체 월 십구만 팔천 원, 전단지 알바 두 명 쓸 비용으로 한 달 내내 광고하세요. 광고 세팅부터 집행 보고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해드립니다. 우리 매장 광고는 동맵입니다.